네, 자, 첫 번째 질문부터 한번 가볼게요. 자, 첫 번째 질문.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볼게. 자, 우리는 do not collect. 아, 여기서 이제 collect는 어, 모으다라는 뜻보다 기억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어, 사건을 정확하게 기억하지 않습니다. As we experience them. 자, 여기서의 as는 뭐뭐대로, 뭐뭐처럼 이런 뜻이야. 음. 그래서 첫 문장에서의 핵심 잡아내보면 우리가 아, 뭐 하지 않는다? 사건을 정확하게 있는 그대로 기억하지 않는다. 네. 그래서 자, 어, 형광펜이 잘 안 보이네요. 자, 밑줄로 표시할게. 어. 요게 지금 핵심이었지? 네. 자, 그러면서 자, 대부분의 경우에 자, 우리의 회상이요. 자, 뭐에 대한 회상이냐면 어떤 한 사건에 대한 회상은 differs, 달라요. substantially, 상당히 다릅니다. 뭐와 달라요? 실제 사건하고는 상당히 달라요. 자, 그래서 앞문장하고 지금 겹치는 맥락이 있죠, 뭐. 네. 실제 사건하고 기억이 상당히 다름. 네. 실제 사건하고 기억이 상당히 다름. 네. 자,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같은 맥락의 내용에 좀 밑줄을 치면서 갈게. 음. 색이 왜 구분이 잘 안 되네? 우선 어, 여기까지 내용은 우리가 사건을 있는 그대로 기억하지 않는다. 자, this is because, 그 이유는 바로 자, the way, 방식인데요. 자, 어떤 방식? Brain processes and stores information. 그래서 자, the부터 information까지가 way 꾸며주고 있지. 그래서 우리 두뇌가 정보를 처리하고 저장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자, 뭐와 다르냐면 how 주어 동사 크게 묶어주고 자, 컴퓨터가 작동하는 방식과 크게 다르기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 아, 우리의 이제 기억을 저장하는 방식이 왜 이렇게 다르냐? 자, 그 이유를 지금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자, 구체적으로 예를 들자면 자, 우리는요, tend to extract, 어, 추출하는 경향이 있어요. 자, 뭐를? Gist and meaning. gist는 핵심 내용을 gist라고 해. 그래서 자, 핵심 내용과 의미를 추출하는 아, 경향이 있습니다. 자, 뭐로부터? 우리의 경험들로부터.
So that 그래서 what 뭐는 우리가 추론하는 것은 자, may be mixed up. 자, 혼, 혼합될 수 있어요. 뒤섞일 수 있는데 자, 뭐와 뒤섞일 수 있어요? 바로 what we actually experience. 우리가 실제로 경험하는 것과 뒤섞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 문장에서 핵심은 <clears throat> 자, 왜 우리가 어, 사건을 기억하는 게 실제와 다르냐? 그 이유가 자, 여기 나오는 것처럼 우리가 기억에서 내용을 전부 꺼내는 게 아니라 뭘 꺼낸다? 자, 핵심 내용 그리고 의미만 꺼내기 때문이죠. 네. 그래서 여기 앞에 나온 뭐예요? 네. 자, 우리 두뇌가 정보를 처리하는 방식을 지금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clears throat> 자, 이어서 봤더니 if we hear, 만약 우리가요 들어요. 자, 뭘 듣냐면 하나의 목록, 단어들의 목록을 듣습니다. 자, related to sleep. 자, 뭐와 연관된, 자, 잠과 연관된 단어 목록을 들어요. 뭐 예를 들면은 침대라든지 휴식, 깨어있는, 자, 요런 단어들을 듣는다고 해보면, 자, 우리는 뭐 하는 경향이 있어요? sleep이란 단어를, 아, 즉 잠이라는 단어를 기억해내기 쉬운데 as being on the list, 자, as 뭐뭐로서 바로 그 목록에 있는 것으로 아, 이렇게 기억해낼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비록 it is not, 그것이 그렇지 않더라도요. 실제로 sleep이라는 단어가 목록에 없어도 우리는 sleep이라는 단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의 기억의 작동 방식이 어떻다는 내용이에요? 자, 우리 앞에 나온 자, 요 내용하고 연결됐지. 자, 우리가 추론을 합니다. 우리가 어떤 기억을 할 때요. 실제 있는 일을 기억해내는 게 아니라 자, 핵심만 꺼내고요. 그 핵심과 어, 실제 사건을 결합하면서 추론을 해요. 추론. 지금 아래에 나온 사례는 추론의 사례입니다. 지금 뭘 추론했어요? 침대, 휴식, 자, 요런 목록만 줬는데 이 여기 없는 이 단어 목록에 없는 새로운 단어 sleep이란 단어를 뭐 했어? 추론했지, 추론. 네. 그래서 어, 우리의 이제 기억의 작동 방식이 자, 지금 요렇게 어, 작동되고 있다. 자, 이어서 자, also 게다가 자, 뭐와 다르게도, 컴퓨터랑 다르게도요. 어, 파일을 recovering, 네, 복구하는 어, 이런 컴퓨터랑 다르게도 자, 몇몇 기억들은 can interfere with, 뭐 할 수 있어요? 방해할 수 있어요. 자, 뭐를? 회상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뭐의 회상? 다른 기억들의 회상이요. 네. 자, 그래서 어, 이 문장의 핵심은 뭐예요? 자, 기억을 떠올릴 때 어떤 다른 기억들이 예, 이 기억을 꺼내는 걸 방해할 수 있다고요. 오케이? 자, 이어지는 내용 볼게. 만약 긴 시간이 has elapsed, elapsed, 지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만약 긴 시간이 지났다면 since experiencing particular event, 뭐 이후로. 그래서 여기서 since 전치사로 쓰이면서 어, 어떤 특정 사건을 경험한 이후로 긴 시간이 지났다면. 자, 그리고요, if 한 번 더. 만약 당신이 경험했다면요. 뭐를? 비슷한 사건들을 여러 번 경험을 했다면요. 자, 뭐 이후로? 원래의 경험 이후로요. 오케이? 그래서 어, 예를 들면은 뭐 친구랑 여자친구랑 영화 본 친구 여자랑 영화 본 지가 너무 오래됐고 혹은 어, 그 중간 동안에 경험이 엄청 많아. 어, 다른 친구들하고 봤어. 자, 그러면 chances are, chances are 하면은 이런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런 뜻이야. 자, 아마도 당신은 would find it difficult, 이것을 어렵다고 알아차리게 될 건데, 자, 여기서의 it은 가짜 목적어라고 하지? 자, 바로 진짜 목적어 to 이하, 그치? to 이하가 어려움을 알게 될 거예요. 자, recollect original event exactly. 아, 원래 있던 사건을 정확히 기억해내는 게 어렵다는 걸 알게 될 겁니다. As it happened. 그것이 발생했던 것처럼요. 네. 자, your memory, 당신의 기억인데요. 원래 사건의 기억이 get mixed up, 어, 혼합되었어요. 뭐와? 기억들과 혼합이 되었습니다. 그와 연관된 사건들의 기억과 혼합이 되었어요. 자, 요 문장 앞에 나온 내용하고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자, 우리 앞에서 어떤 기억들이 기억을 회상하는데 방해를 할 수 있다라고 했었는데, 자, 마지막 문장은 요 내용을 구체적으로 지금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어, 우리가 어떤 비슷한 사건들을 경험을 해보잖아요.
자, 그러면 어때요? 네. 이 기-, 기억들 때문에 원래 있었던 기억을 회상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 이 영화 누구랑 봤었지? 뭐 A란 친구랑 봤었나? 아니면 B란 친구랑 봤었나? 자, 요런 게 이제 헷갈리기 시작한다라는 거였어. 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요즘에는 자, 다시 크게 보면은 자, 주제는 초반에 나와 있었어요. 자, 주제는 초반에 우리가 아, 사건을 정확하게 떠올리기 힘듦. 네. 자, 그 이유가 바로 뭐였어? 두뇌의 정보 처리 및 저장 방식 때문인데, 구체적으로 말하면 자, 우리는 뭐 한다? 추론을 한다. 일 번. 네. 그래서 기억 자체가 어, 정확할 수가 없다. 자, 두 번째는 also 뒤에 두 번째 이유 나오고 있었지. 두 번째는 다른 기억들이 방해하니까. 네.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 두 가지가 아, 기억을 방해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문 흐름 크게 이렇게 정리해주고, 자, 어법상 중요했던 부분 다시 한번 체크해 보면은, 자, 요 지문은 <clears throat> 초반에 the way, 두 번째 줄에 the way, the way 뒤에 주어 동사 혹은 세 번째 줄에 how 뒤에 주어 동사. 사실 해석이 같습니다. 네. 그래서 주어가 동사하는 방식, 네, 주어가 동사하는 방식. 자, 그리고 여기 <clears throat> 네 번째 줄에 보면은 what, 그리고 여기도 what. 네. 그래서 둘 다 명사절 what 쓰고 있고 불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자, 여기에 that을 쓰면 안 된다. 적어주자. that 안 된다. 네, 그리고 지금 마지막 문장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사실 한 문장이죠. 네, 끝까지가 한 문장이기 때문에 네, 구조 다시 한번 잘 봐줍니다. 구조 다시 봐주는데 크게 if, if절이 두 번 와 있어요. if 주어 동사 두 번 와 있어요. 그리고 여기 find it difficult to 밑에서 세 번째 줄 find it difficult to. 자, 여기 어순 잘 봐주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부분 자, 이렇게 체크해주면 되겠다. 저 근데 여기가 형광펜이 왜 안 나올까? 음. 자, 다음 지문의 단어 미리 한번. 자, 그래서 첫 문장에서는 이제 아, 힘이라는 게 통제의 욕구다. 네. 그러면서 as with 뭐뭐에서처럼, 아, 돈에서처럼 there is 있어요. 자, 뭐가 있냐면 아, 전체 사회 과학 분야가 있습니다. 네. 자, 여기서 컴마 즉 이런 뜻인데 즉 어, political science 이런 정치학이라는 게 있어요. 아, devoted to studying power. Devote to 하면은 뭐뭐 하는데 전념하는 이런 뜻이지. 그래서 어, 그 중에서 파워만 연구하는데 전념하는 사회과학 분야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political science라고 하는데 뭐 나중에 이제 어, 대학을 가게 되면 이런 어, 학문도 배우게 되나 보지. 자, 그리고요. That is a persuasive sign. 그것이 바로 어, 설, 설득력 있는 사인이에요. 즉 강력한 증거입니다. 자, 여기서 that에 동그라미 쳐주시고 자, 여기서 that이 가리키는 거 뭐예요? 그렇죠? 어, 여기서 that이 가리키는 것은 앞문장 내용, 어, 이 권력만 연구하는 분야가 있음. 그래서 there is부터 and 앞에까지 내용이 요 that이 가리키는 내용이야. 음. 자, 그래서 이게 바로 강력한 증거인데 that 어떤 증거냐 하면 that 이하라는 증거예요. 네. 그래서 that부터 문장 끝까지가 앞에 있는 sign을 지금 어, 꾸며주고 있어요. 네. 바로 it is 이것이 뭐다? 중요하고 근본적인 측면이라는 겁니다. 뭐에? 인간의 삶에. 그래서 여기서의 it 동그라미 쳐볼까요? 자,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거 뭐지? 네, 파워입니다. 파워. 네. 그래서 이 파워를 연구하는 학문이 따로 있다? 이거 자체가 어, 파워라는 게 우리 삶에서 굉장히 중요하다는 증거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 파워가 굉장히 중요한데 자, 이어서 볼게요. 파워, 힘이라는 것은 본질적으로 자, involves 뭐와 관련이 있냐면 통제와 관련이 있어요. 자, 뭐에 대한 통제? 다른 사람들에 대한 통제와 관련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앞에 나온 내용하고 지금 겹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자, 파워라는 건 뭐다? 네, 다른 사람에 대한 통제. 네, 통제입니다. 통제. 그래서 앞에 나온 자, 요 내용하고 연결되죠. 무슨 엑스레이 같이 나오는데? <laughs> 피피티가?
음. 선생님이 어, 이따가 피피티를 다른 거 가져올 테니까 일단 지금만 좀 참아봐. 네. 그래서 어, 지금 파워라는 거는 다른 사람에 대한 통제, 통제와 관련이 돼 있는 것이고, 자, 연구자 데이비드 윈터라는 사람은 정의했어요. 이것을. 자, 뭐라고 정의했냐면 능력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자, 어떤 능력이요? 바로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인데 뭐를? 의도한 효과 혹은 영향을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래요. 누구에게 있어서? 아, 다른 사람의 행동이나 감정에 있어서. 네. 그래서 어, 이 연구원이 한 말의 핵심도 앞에 나온 맥락하고 중복되는 부분이 있죠. 자, 파워, 힘이라는 건 즉 어떤 능력이다? 의도한 효과를 다른 사람의 행동이나 감정에 아, 미치는 능력이다. 네. 요거 앞에 나온 어떤 내용하고 연결돼요? 네. 요 내용, control over other people. 그치? 어, 그래서 다른 사람한테 내가 생각하는 효과, 어, 지금 어, 집중해서 공부해 라고 만들어낼 수 있어. 나한테 파워가 있다는 거야. 혹은 이 사람한테 지금 어, 어떤 어, 슬픔의 감정을 일으키게 할 수 있어. 자, 그러면 어, 파워가 있다는 거예요. 오케이? 음. 그러면서 some, 어떤 사람들은요, seek power, 힘을 추구할 수 있는데요. 뭐로써? means to an end. 그래서 요거는 보통 한 단어로 많이 쓰여요. 어, 목적을 위한 수단, 목적에 대한 수단으로, 어, 수단으로서 파워를 추구합니다. 어, 예를 들면요, on the, on the assumption that, 뭐뭐라는 점을 가정으로, 그래서 뭐뭐를 가정해서, 뭘 가정해서 바로 힘을 수단으로 쓰냐면 once one is elected. 자, once 주어 동사, 일단 주어가 동사하면 이런 뜻이지. 네. 그래서 어, 일단 한 사람이 선출되면 one, 이 한 사람은 뭐 할 수 있을 것이다? 네, bring about, 이끌어낼 수 있을 건데 뭐를? Certain much wanted changes. 자, much wanted 하면은 wanted가 바람직한 이런 뜻이야. 그래서 이 바, 많은 바람직한 변화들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가정으로 해서 바로 아, 목적에 대한 수단으로서 추구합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사람들이 힘을 추구하는 이유, 파워를 추구하는 이유. 자, 첫 번째 여기 나온 것처럼 목적에 대한 수단으로서야. 목적에 대한 수단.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여기서 이제 뭐 대통령이라든지 아니면 뭐 시장이라든지 일단 내가 선출이 되면 내가 어 어떤 바람직한 변화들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것이다. 어 이런 걸 어 뭐라고 해요, 지금? 어 수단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but 근데 또 다른 사람들은 아마도 힘을 추구합니다. For its own sake. 어, for own sake 하면은 그 자체로, 그 자체를 위해서 이런 뜻이야. 네. 그 자체로 힘을 추구하고요. 그리고 derive, 만족을 이끌어냅니다. 직접 뭐로부터 이끌어내냐면 being able to make other people change. 다, 다른 사람들이 바꿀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것으로부터. 다시 한번. 자, 여기서 이제 이 사람들이 파워를 추구하는 이유 두 번째는 뭐예요? 네, 그냥 그 자체, 권력 그 자체, 힘 그 자체가 좋다는 거예요. 그냥 어, 내가 원하는 대로 저 사람을 변하게 할 수 있네. 어, 여기에서 오는 어떤 만족감 같은 게 있나 봐. 이렇게. 그것도 the way they act, 그들이 행동하는 방식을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점에서 바로 만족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서 실제로 구체적인 목표인데요. 사람들의 구체적인 목표입니다. 어떤 사람들이요? With a high craving, craving 하면은 열망, 갈증 이런 뜻이지. 이런 파워에 대한 열망이 있는 사람들의 구체적인 목표는 appears to be that 이하처럼 보이는데 뭐처럼 보이냐면 they want to have an impact. 그들이 영향을 미치고 싶어 한다라는 거예요. 어디에? 다른 사람들의 삶에요. 음. 그래서 여기까지가 that이 이끌고 있는 문장이었었지. Which, 그리고 이것은요, 꼭 이걸 의미할 필요는 없어요. Making people do things. 사람들이 어떤 일을 하도록 만드는 것을 꼭 의미할 필요는 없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 문장의 핵심은 이 부분이죠. 네. 이제 권력을 갈망하는 사람들은 그들이 다른 사람의 인생에 영향을 미치고 싶다는 거예요. 이렇게. 자, 요거 앞에 나온 어떤 내용과 관련이 있어요?
그렇죠? 권력을 추구하는 이유, 그 중에서 이 파워를 그 자체를 위해서, 그 자체에서 오는 만족감 때문에 자꾸 파워를 어, 추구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어, 이 사람들은 바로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행사한다라는 것 자체에서 만족감을 느끼기 때문에 어, 이 파워에 대한 열망이 굉장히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 여기서 말하는 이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거는 꼭 사람들을 어떤 행동을 하게 만드는 것만을 이야기하는 건 아니에요. 어, 좀 더 광범위한 의미에서 어, 내가 저 사람의 인생에 어, 어떤 감동을 주는 것도 파워고요. 어, 이 사람의 감정을 어, 좌지우지할 수 있는 것도 파워고, 어, 좀 문자 그대로 어떤 일을 구체적으로 하게 만드는 것도 파워예요. 어, 이 전체적인 것에서 오는 만족감 때문에 어, 파워를 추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having an impact, 영향을 가지는 것은요, 즉 영향을 미친다는 것은요, can be 뭐, 뭐 할 수 있냐면요, for good or ill, 긍정적인 경우도 있고요, ill, 이런 안, 안 좋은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어, person, 사람이죠. 어떤 사람? 자, 이렇게 높은 권력에 대한 욕구를 가진 사람은 enjoy, 즐길 수 있는데요. 뭘 즐길 수 있어요? 바로 giving money, 돈을 주는 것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자, 누구에게? struggling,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족에게요. Simply because, 단순히 이것 때문인데 이것이 만족감을 주기 때문입니다. 자, 뭐가요? To see, 보는 건데요. 뭘 보는 거예요? How much, 주어 동사. 그래서 얼마나 많이 그녀가 바, 바꿀 수 있었는지. 자, 뭐를? 그 가족의 삶을 얼마나 많이 바꿀 수 있었는지. 자, 이것을 보는 것 자체가 만족스럽기 때문에 어, 돈을 기부할 수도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자, 마지막 문장은 앞에 나온 내용하고 무슨 관련이 있어? 자, 앞에서 사람들이, 즉 파워에 대한 이제 높은 열망을 가진 사람들은 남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 자체에서 만족감을 느낀다고 했는데 거기에 대한 좀 더 구체적인 상황이 나오고 있지. 즉 기부를 많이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자, 이 사람들도 알고 보면 이 지문에서만큼은 왜 하는 거예요? 그렇죠? 어, 내가 기부를 함으로써 다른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죠. 거기서 오는 파워에 대한 느낌이 있습니다. 네. 그것 때문에 어, 이 파워를 추구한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음.
그래서 자, 요즘은 자, 다시 한번 보면은 <clears throat> 파워의 포괄적인 개념. 자, 요거는 통제에 대한 욕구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통제에 대한 욕구는 꼭 나쁜 뜻은 아니에요. 그죠? 어, 나쁜 뜻은 아니고, 자, 이 지문에서 이제 파워를 추구하는 이유를 두 가지로 나눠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첫 번째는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서, 네. 그래서 <clears throat> 목적에 대한 수단으로서 힘을 추구하는 사람이 일부 있지만, 자, 이 지문에서 주로 다루는 이유는 이거였습니다. 그래서 어, 파워 그 자체, 어, 파워 그 자체에 대한 열정 때문에 혹은 욕심 때문에 바로 어, 파워를 추구한다라는 거였었고, 여기서 이제 파워라는 건 포괄적인 의미였어요. 포괄적인 의미로 요 의미였었지. 다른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건 모조리 파워다라고 할 수 있었어. 파워. 그래서 자, 여기 어법상 중요했던 부분, 자, 아까 체크해 보면은 자, 여기 두 번째 줄에 devote to, 그래서 devote to 다음에 ing 형태. 그래서 devote to는 뒤에 동사 원형을 쓰지 않기 때문에 자, study 안 된다 적어주자. study 안 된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이 문장의 위치는 체크해 주자. 이 문장의 위치. 자, 여기서부터 네, 여기까지. 그래서 some이 나와야만 others를 쓸 수 있어요. 이건 수능에서도 중요한 포인트니까 같이 체크해 주자. some이라고 앞에 나와야만 others, 다른 사람들은 이라고 할 수 있고, 자, 이 문장의 위치를 그래서 물어볼 수 있다. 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는 어순 잘 봐두자. 다른 사람들이 행동하는 방식을 바꾸게 만들 수 있음. 그래서 being able to make other people change. 그래서 make라는 동사의 특징이 목적어가 이거 하도록 만들다라고 할 때 이 자리에 동사 원형을 쓰잖아요. 자, 그래서 어, 여기 어순이 조금 어려웠어.
자, 그리고 <clears throat> 마지막 문장도 자, it is satisfying부터 문장 끝까지. 특히 여기 satisfying 주어가 만족감을 주는 주는 거죠. 느끼는 게 아니라 주는 거기 때문에 자, 이 자리에 satisfied라고 하면 안 된다. 자, 이렇게 적어주자.